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상을 하나 더 올립니다. KYC 9월 30일에서 연기했죠. 11월 30일까지로 이제 데드라인을 연기를 했죠. 그리고 12월 31일은 그대로 뒀어요. 사실 제가 전화 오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찾아오시는 분들, 이메일 주신 분들 보니까 그분들 정말 이게 문제가 있다. 그러니까 뭔가 이 KYC 절차가 좀 매끄럽지 않더니 연기는 했어요. 다행이긴 해요. 근데 걱정되는 게 있어요. 이런 건데요. 이게 어떻게 하다 제일 밑에 나왔구나. 이거 보고요. 먼저 이거 일곱 번째 나중에 보고요. 지금 KYC 신청 자체가 안 되는 사람이 있다. 이런 분들, KYC 신청이 안 되는 사람, 이건 뭐지? KYC 처음 하라고 떴을 때 안 했는지 못 했는지, 아무튼 아직 9월 30일 날짜는 정해져 있는데 이게 지금 안 뜬다, 신청하라고. 이게 이제 문제였고요. 9월 30일은 확정된 것인데 여전히 뭐 90일 남았다, 184일 남았다 이렇게 나왔다고 말이죠. 확정된 건데, 확정됐는데 날짜가 뭐 56일 남았다. 실제로 달력 계산해 보면 20일밖에 안 남았는데 50일 남았. 이게 타이머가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죠. 그러니까 날짜는 뭐 어떤 사람은 열흘 남고 어떤 사람은 두 달 남았는데 KYC 하라는 문자는 왜 안 떠? 이거였거든요. 근데 이게 이제 저희처럼 매일 하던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데 그냥 잊어버리고 안 하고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은 뭐 갑자기 누가 하라고 그래도 이게 옛날에 떴는데 안 한 건지 아무튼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분들. 그래서 물론 이런 KYC 계속 얘기하지만 이게 지금 빅데이터를 만들면서 이런 진짜 liveness signal을 찾아가지고 하겠다는 이런 KYC, 정말 어떤 기업도 안 하는 걸 이거를 이렇게 막노동을 해서 깔끔하게 정리한다는 거 안 되는 건 당연해요. 당연해요. 근데 <laughs> 이제 계속 얘기했지만 어떤 사람은 뭐 10일 남았다, 10일 남았는데 타이머에는 50일 남았다고 나오고, 또 어떤 사람은 9월 30일까지 하라고 그랬는데 12월까지 남아있는 날짜는 타이머 문제, 이런 문제가 계속 있었었거든요.
그러니까 타이머의 날짜 이거 계산이 안 된다. Liveness check도 이제 9월 30일인지 11월 30일인지 아니면 11월 31일로 이제 liveness check. 그러니까 이거 liveness check도 까지 끝나야 되는 것인가? 안 그러면 KYC 이것만 신청을 하라는 것인가? 근데 아마 liveness check는 아니고 KYC 신청 자체가 그렇다라는 거죠. 이것도 조금 산만한 분위기고 아직 KYC 메시지가 도착 안 한 사람이 많다. 이거죠. 가령 이제 뭐 KYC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해서 쭉 뭐 나왔습니다. 신청 대상으로 됐습니다. 브라우저로 가십시오. KYC 신청서를 이게 안 뜬 이 메시지가 와야 되는데 이게 안 온 상태에서 지금 오늘이 뭐 9월 20일이잖아요. 근데 다행히 이제 연기는 됐지만 근데 여기서도 보게 되면 나오잖아요. 이걸 보면 지금부터 15분 동안 KYC 슬롯이 보장됩니다. 15분 이내 안 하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안 뜨는 사람들은 옛날에 떴을 때 밀렸거나 자기가 안 했거나 못했거나, 이게 여자들 같으면 KYC 할 때 자기 쌩얼이라고 안 해갖고 밀어둔 사람들 많거든요. 그리고 나이 드신 분도 아이고 나 지금 안경 안 갖고 왔는데, 아이고 지금 차 안인데, 지금 깜깜한데, 이렇게 해서 밀린 분들 많다고요. 그래서 이 메시지 자체가 뜨질 않는다. 시간은 자꾸 가는데. 이게 돼야지 뭐 이게 나오는 건데 이게 아직 안 나왔다라는 거죠. 이게 지금 현재 문제죠. 이게 안 뜨는 사람이 조건이 안 갖추어져서 안 뜨는 건지 하라는데 안 한 건지 그래서 뒤로 밀린 건지 이걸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으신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뭐 다행히 11월 30일 연기됐고 이런 걸 제일 많이 아시는 분하고 제가 상의를 해서 답을 드릴게요. 가령 이제 어제 제가 메일을 늦게 확인했는데 미국 버지니아에 살고 계시는 그 우리 강 pioneer님, 채굴하신 지 6, 7년 정도, 6, 7년 아니죠. <laughs> 5, 6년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게 184일 남았 거로 나온단 말이에요. 신청서 제출도 다 했는데 migration 만료 마감일은 184일. 이건 맞을 것 같은데요. Migration 12월 31일까지 그 사람들이 하는 거니까. 그러니까 강 선생님 같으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전화기 하나 생겨서 그 전화기에도 채굴을 했고 KYC도 신청했는데 어머나, 이게 전화기가 전화기가 두 개인가? 전화기 두 개 중에 하나 같으면은 보통 많은 게 날아가던데, 우리 강 선생님 4년 전에 전화가 하나 생겨서 그 전화기에도 채굴을 시작했고 KYC 신청했는데 1년 pending 중입니다. 이거 안 될지도 몰라요. 어제 영상에 그 휴대폰 인증에서 전화기가 두 개면은 한 사람이 두 개면 하나만 되고 하나는 안 돼요. 근데 왜 그런지 많이 채굴한 게 안 되고 적게 채굴한 게 되더라고요. 요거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좀 주셨으면 좋겠고요. 184일은 이건 뭐 상관없는 거고, 이게 조건이 안 돼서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강 선생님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 우리 또 이제 이 선생님 경북 영덕에서 KYC 인증 받으라고 해서 설명을 듣고 신청을 했다. 근데 현재 승인이 되지 않고 검토 중이다. 이거는 기다리시면 화면에 뜨고 있는 것을 보니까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기다려도 승인이 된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삭제 후 재신청하려고 한다. 삭제하지 않고 확인 방법이 있는지. 삭제 후 재신청? KYC 삭제 후 재신청? 일단은 가만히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이게 지금 조건이 안 돼서, 가만히 있어봐. 상교 신청했다. 승인이 안 됐다. 이거는 그냥 원래는 기다려야 되는 건데, 이런 분도 계셨고요. 커피도사님 서울 오신다 그러니까 한번 상의 좀 해보고, 제가 뭐 kidong 0626님이나 이렇게 많이 아시는 분들하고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요분은 그냥 우리 이 선생님 가르쳐 주셨는데, 뭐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파이 개인의 어떠한 거래나 교환도 이거 이제 지금 이제 나까마를 통해서 이게 뭐 사고 팔고 하는 거 있다, 이런 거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기준이고 기준을 넘어서 하긴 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급한 사람은 또 어떻게 해요? 10원에 팔고 100원에 팔고 1000원에 팔고 팔아야죠. 그래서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요 분 거는 나중에 한번 제가 자세히 베트남 삼성전자에 계속 근무하시다가 이제 정년퇴직하신 공 선생님이신데, 오픈 메인넷 될 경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답장은 드렸는데, 지금 이제 이런 분들이 그리고 참 이 배 선생님 파이코인 소수점 7자리라고. 그리고 요즘 제가 어제 이제 새로이 후배 하나 파이코인 해줬는데 이제 1파이 안 주더라고요. 가입하면 1파이를 그 친구도 뭐 핸드폰을 바꿨나 그래. 그래서 그런가? 핸드폰을 바꿔서 그런가? 아무튼 어제 새로 가입했는데 1파이를 안 주더라고요. 여전히 1파이 주나요? 그거 한번 여쭤보고 싶고. 결국 지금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11월 30일까지 연기가 됐는데 이거거든요. 지금 KYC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 메시지가 안 뜬다 말이죠. 11월 30일까지 연기 됐으니까 좀 편안하게 계시고요. 편안하게 계시고 아무튼 저도 좀 알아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